어떤 실험이 있었는데요. 파리를 유리병에 넣고 유리병의 입구를 불의 반대쪽으로 해서 놓아두었는데 파리는 계속 빛을 향해 날아가려고 하다가 유리에 부딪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이 부딪힐수록 더 빨리 지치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 목표에 대한 생각도 없이 무척 부지런한 파리는 이리저리 막 날다가 가끔은 반대쪽의 입구를 찾아서 탈출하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사실 예전에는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 또 그 외의 행동은 사실 다 쓸데없다고 생각하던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제법 인생 경험이 쌓이면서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나름의 존재의 이유가 있고 또 심지어 만나게 되는 사람이나 만나게 되는 사건, 그리고 그로 인한 나의 행동도 쓸데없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헛수고는 없는 것 같아요. 늘 반복되는 일 외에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고 또 주위 사람들에게 관심도 가지면서 사람들을 돕는 것. 우리 인생을 더욱 알차고 의미 있게 사는 방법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생 아프리카의 안현주입니다. 아프리카 gbs 말라위에서 지금 바로 십오 회 시작합니다. 오늘도 아프리카 엑스파일, 지난주에 이어서 정해권 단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진짜 너무 추워요.
네, 어, 말라위의 겨울 어떤가요?
네, 진짜 이렇게 꽁꽁 싸매지 않으면 뼈를 시리게 만들 정도로 네, 추워서 제가 항상 이렇게 패딩을 입고 다닙니다.
네. 사실, 어, 말라위의 겨울이 한국 겨울보다 춥진 않은데, 그죠?
어, 네. 근데 저는 뭔가 좀 더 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난방시설이 잘 안 돼 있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죠?
네, 오늘은, 어, 이번 주는 이렇게 말라위의 대통령 선거가 있었잖아요.
네, 모든 국민이 방송 매체에 귀를 기울이면서 결과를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라의 대표를 뽑는 만큼 사람들의 관심이 엄청났는데요.
네.
이게 중간에 조작 의혹 때문에 발표가 연기되기도 했지만 결국 이제 피터 무타리카 현 대통령이 승리하면서 재선하게 됐어요.
네.
이처럼 이제 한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 것은 그 나라의 이렇게 미래를 결정짓는 일이잖아요.
네.
이제 그래서 그만큼 이제 그 사람이 나라에 미치는 영향력이 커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아프리카 엑스파일은 아프리카에 큰 영향을 준 인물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아프리카에 영향을 준 큰 인물들인 거죠?
네.
네. 소개해 주시죠.
네. 어, 가장 먼저 소개할 분은 이제 부르키나파소를 넘어서 아프리카의 희망의 상징이었던 사람이 있어요.
네.
그분이 바로 토마스 상카라는 분인데요.
네.
네. 토마스 상카라는 이제 나라와 국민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대통령이었다고 해요.
어.
네, 정말 아프리카에 진짜 필요한 대통령이겠죠.
네.
네.
너무너무 필요한 대통령이네요. 이 아프리카 상황을 생각했을 때는.
네, 사- 네, 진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토마스 상카라는 그 나라 육십여 개 부족 중에 최하위 부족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부모님들은 이제 카톨릭 사제가 돼서 사회에서도 어느 정도 지위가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랬는데 이제 토마스 상카라는 이 나라의 기아와 부정부패가 만연한 자기의 나라를 위해서 힘이 있는 군인이 되기로 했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어린 나이에 장교 훈련을 받고 이제 무려 스물일곱 살에 지휘관이 되었어요.
음. 사실 젊은 나이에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는 큰 업적이 있어야 되는데 상카라는 그런 무슨 업적이 있나요?
네. 천구백칠십사 년 이제 말리와 국경에서 이제 충돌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그때 이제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맹활약하면서 자신이 이끌던 군대가 이제 승리하게 만드는 그런 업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부하들이 그를 따랐다고 합니다. 이제 그 후 상카라가 서른 살의 나이로 정보부 차관이 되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때 당시 부르키나파소의 잦은 폭동과 쿠데타로 어, 상카라가 나 이, 이 일을 그만두겠다. 이제 불안하니까 이제 그 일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뒤로 이제 천구백팔십삼 년에 그의 친구 콩파오레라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상카라를 자신의 친구를 새 대통령으로 임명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상카라가 이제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어떤 정치가도 실천한 적이 없던 자신의 말과 행동을 일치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참 그러기 쉽지가 않은데 사실 일반인들도 말과 행동을 시, 그 일치시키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진짜 그렇죠.
네, 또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후보에 출마했을 때 그런 공약을 내거는데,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거를 잘 실행하는 대통령이 사실 많진 않아요.
네, 저, 저도 진짜 살면서 이렇게 우리 국민을 위하겠습니다 하면서 조용해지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상카라는 그럼 어떤 노력을 했나요?
네, 상카라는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정부에서 사용했던 이제 호화 메르데, 메르세데스 벤츠 리무진들을 모두 막 갖다 팔았어요.
네. 어.
갖다 팔고 장관들의 이제 나라의 공무원들이죠.
네.
공무원들의 월급을 다 깎아내버리고 그 돈으로 이제 국가를 다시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일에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이뿐 아니라 이제 여성과 청소년들의 권리를 강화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때 당시 이제 여성들의 지위가 엄청 많이 낮았었거든요.
네.
부르키나파소에. 그리고 청소년들도 이제 관리를 잘 안 돼서 이렇게 문제가 많았는데 그런 권리들을 강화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지방에 삼백육십여 개의 학교를 세웠습니다.
네.
네, 다른 무엇보다 국민들을 사랑했던 상카라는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 체제를 만들어서 천구백팔십사 년 부르키나파소 역사상 처음으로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어린이들에게 황열병과 홍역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게 했고 모든 마을이 자체적으로 의사를 양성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음.
또 인두세라는 것을 폐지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어 이제 부담하는 그런 세금도 줄여줬고요.
네.
토지를 나누, 이제 국가에서 땅을 나눠줘가지고 땅이 없는, 할 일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줬다고 합니다.
네, 정말 나라와 국민을 위한 아주 훌륭한 대통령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대통령이 진짜 많이 있어야 된다 싶어요.
네. 네, 진짜 아프리카에 정말 필요한 대통령인데, 진짜 제가 여기 와서 이렇게 주위 대통령들을 봐도 사실 이런 대통령 진짜 찾아보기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프리카에 아주 부패된 정부가 참 많아요, 사실은.
네, 진짜. 저, 그래, 저도 이제 이 상카라에 대해서 엄청 조사를 계속하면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네. 네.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북쪽에서부터 사막이 이렇게 점점 넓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었다고 해요.
음.
진짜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가 대통령일 때 다른 어느 나라보다 여성들이 사회에서 엄청 많은 활동을 했다고 해요.
네.
전통적으로 그 나라에 있던 이제 가혹한 할례나 그리고 일부 다처제 이런 거를 완전히 금지시키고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자신을 경호하는 여성 경호대까지 이제 만들어서 어, 여성들이 사회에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네. 여성들이 아주 좋아했겠네요.
네, 진짜 여성들이 그동안에 이제 힘들었던 이런 막 한이 됐던 거를 막 다 풀 수 있지 않았나 그런 마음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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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었다고 하는데 사실 잘 상상은 안 돼요.
네. 네, 진짜 천 개만 해도 많은데 천만 그루라 하는 걸 보니까 이제 그 시대에는 상상도 못할 일들을 이 상카라가 이제 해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날, 그때 당시에.
네.
네.
네. 참 대통령이 한 나라에서 정말 중요한데 어, 이런 멋진 대통령처럼 네, 정해권 단원도 어, 꿈이 대통령은 <laughs> 아니지만 꿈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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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네, 세계 최고의 체육 선생님이 되는 꿈이 있습니다.
그죠? 아, 아주 멋져요.
네.
예, 그 꿈이 또 세상을 바꾸는 꿈이라고 믿습니다. 네.
네, 저도 믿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좋은 소식 가지고 오셨는데 또 이 대통령을 통해서 우리가 참 많은 것을 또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다는 마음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처럼 이제 한 사람을 통해 그 나라 전체가 이렇게 변하는 걸 보듯이 이번 아프리카 엑스파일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전 세계로 이제, 어, 파견된 우리 선교사님들과 지엔씨들이 많이 생각이 났어요.
네.
네, 밤하늘을 밝게 비추는 별처럼 전 세계를 밝히고 모든 나라에 변화의 바람을 이렇게 불어넣어 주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 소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아프리카 부룬디에서 김동하 단원 사연입니다. 이란지, 저의 현지 이름입니다. 무슨 뜻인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많은 현지 사람들이 제 이름을 부르기 좋아합니다. 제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 부룬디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아신다는 것이 여기 사람들은 기쁘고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하나님이 저를 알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소망이 되고 행복합니다. 이전에 한국에서 살 때는 몰랐지만 부룬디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얼만큼 풍족하게 살았고 부족함 없이 살았는지를요. 부룬디는 동아프리카와 남아프리카권을 통틀어서 가장 못 사는 국가입니다. 부룬디에 오기 전에 한국에서는 제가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먹고, 눕고 싶으면 눕고, 자고 싶으면 자고, 휴대폰을 하고 싶다면 쉽게 하고, 뭐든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만 받아들이면서 안 된다면 포기하고 주저앉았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입학할 때 당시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이었는데 일 학년을 마칠 때쯤 팔십오 킬로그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를 진학하고 난 이후 교회에서 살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고 모든 행사에 함께했습니다. 교회 활동들을 할 때 그 순간들은 그저 잠깐 행복했지만 진정으로 내 마음 안에는 하나님이 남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 마음, 내가 무언가를 했었다는 그 순간들만 제 마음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왜 교회 일을 하지? 라는 의문점을 가질 때도 있었지만 아, 난 구원받은 성도니까 그냥 일단 따라야지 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제 마음은 지쳐갔고 교회와 목사님의 마음도 정확히 모른 채 그냥 시간만 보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 해외 봉사 가기 전 제 마음에서부터 교회의 모든 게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왜 교회를 나가야 하며 가끔씩 빠질 수도 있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봐도 그냥 교회에 설렁설렁 나오는 친구들을 봐도 그냥 잘 살고 나 혼자만 뭔가 바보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바보 같았던 건 제 마음 안에서만 아니야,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 나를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구원으로 이끌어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살아가는 게 맞지. 이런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야. 제 안에서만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외 봉사를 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저 비행기 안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저는 하나님, 당신만을 의지하고 당신만을 믿고 당신만을 인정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마음에서 혼자 병을 앓고 힘들어졌습니다. 부룬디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인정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았던 제 모습이 싫었습니다. 따뜻하면 따뜻하고 차가우면 차가운 게 아니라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그냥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정확한 제 마음의 선이 없이 이리저리 치이면서 살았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나서 부룬디에 도착했습니다. 아직까지 세 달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세 달 동안 하나님이 제 모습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부룬디에 온 지 삼 일이 채 되지 않아 제 몸에 이상 반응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붉은 반점으로 시작했지만 하루 이틀 삼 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몸의 반점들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반점이 온몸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 선교사님은 나아만 장군의 말씀을 하시면서 나아만의 문둥병은 축복을 위한 것이었다. 하나님이 나아만을 벌하시려고 하셨으면 이미 하셨다. 하지만 이 나병은 하나님이 축복을 입혀주시길 원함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구나, 내가 잘못된 생각을 했구나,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끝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아무 문제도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날부터 반점들이 더 커지고 몸이 더 가렵고 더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너무 정확하고 선명하게 보이니까 말씀이고 뭐고 두려운 마음으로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 일 년도 못 끝내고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괜히 두렵고 무섭고 겁이 났습니다. 말씀은 안중에도 없고 그냥 걱정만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안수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목사님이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이 동아 형제의 모든 것을 아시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아, 하나님이 나를 아시지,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지, 하나님이 은혜로 축복으로 끝내주실 거야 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목사님이 병원 한번 가볼래? 라는 말에 저도 모르게 지금 당장 나을 수 있다면 당장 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목사님 병원에 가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사모님이 부르시면서 왜 네 마음을 정하지 않고 너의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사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두려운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 병 때문에 일 년도 못 마치고 바로 한국으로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사모님은 하나님이 널 이끄시는데 그 이끄심을 봐야지 왜 계속 생각에 이끌리느냐고, 한국에 보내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부룬디에 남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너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왜 그렇게 마음에 정함 없이 사는 거냐고, 무슨 일이 내게 생기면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게 맞는데 그런 구함 없이 사는 것은 신앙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제가 저만 의지하면서 살아왔다는 것이 보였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저는 그 하나님을 모르고 지냈다라는 게 보여졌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하나님 앞에 돌아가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이런 제 모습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았다는 게 보였습니다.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교회 식구들이 제게 괜찮냐고, 몸에 붉은 반점들이 괜찮냐고 물어봅니다. 저와 식구들은 같이 반점들을 보지만 제 몸에 붉은 반점이 보여도 전 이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리고 이미 하나님이 날 아신다고 이야기하면서 제 마음에 있는 간증을 했습니다. 부룬디에 오기 전 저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나하나씩 제게 어떤 것이 잘못되었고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나로서는 나를 믿는 것으로는 절대로 온전히 설 수 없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마치 구원을 얻는 것처럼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이끄신다는 소망이 있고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제가 혼자 설 수 없는 자이기에 하나님만을 기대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아직까지도 제게 많은 문제가 있고 잘못된 점도 많습니다.
제 오름들도 생길 때가 있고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절 알고 이끌어 가실 거란 확신이 생깁니다. 부룬디에서 살고 있는 저는 하나님이 저를 지금 알고 계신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날 알고 있다는 게 행복합니다. 남은 제 이야기들을 해드리고 싶지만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또 들려드릴게요. 아, 지금 제 몸이 어떠냐고요? 모기가 물린 자국 외에는 붉게 오른 자국은 눈 씻고 찾아봐도 안 보이네요. 부룬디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룬디에서 굿뉴스코 해외 봉사단원 김동아 단원의 사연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굿뉴스코 단원들에게 어려운 아프리카에서 귀한 마음으로 바꿔주시는 것을 볼 때 감동스럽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그냥은 만들어지기 어려운 아름다운 마음인데요. 어렵고 힘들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는 김동아 단원의 마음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아프리카 부룬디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남은 기간 동안에도 활발한 활동 부탁드립니다. 파이팅입니다. 김동아 단원의 신청곡입니다. 그라시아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Up Up 아프리카. 안녕하세요. 오늘 유란 단원 여기 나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말라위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여기 아침 저녁으로 여기가 아프리카가 맞나 할 정도로 쌀쌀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낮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햇빛이 또 쨍쨍해서 덥잖아요.
네, 하루에 진짜 사계절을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추위 때문에 아프리카 사람들이 후드티에 패딩 입고 다니는 모습 보면 진짜 재밌더라고요.
네, 어, 김유란 단원도 자주 그렇게 입고 있는 걸 봤는데.
방금 패딩 벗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동글동글하니 참 귀엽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본격적으로 Up Up 아프리카 시작해볼까요?
살이 쪄가지고. 네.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소식을 들고 왔나요?
아무리 아프리카가 춥다고 해도 이곳에 비하면 아프리카 추위는 장난이죠. 바로 히말라야 산맥인데요. 오늘은 공식적으로 에베레스트 정상에 오른 최초의 흑인 여성 사라이 쿠말로 씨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 세계에서 해발 고도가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요.
네.
네, 아프리카 여성이 어떻게 에베레스트에 올랐다니까 참, 어, 흥미로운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한 번에 이렇게 성공한 건 아니고요. 무려 세 번이나 연이어 등반에 실패했지만 실패에 굴하지 않고 네 번째에 다시 도전한 끝에 정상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네.
어, 사마이 쿠말로 씨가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오르는 데는 무려 이십칠 일이 걸렸습니다.
음, 많은 남성 등반가들도 혹독한 추위와 또 고산병으로 오랜 기간 버티기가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네.
근데 어떻게 여성의 몸으로 그 정도를 버텼다고 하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나라 산악인 또 엄홍길 대장의 경우에도 기상 날씨로 한번 실패하고 두 번째 도전에 정상까지 등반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여자의 몸으로 엄청난 또 추위와 고산병을 버틴 게 정말 대단한 일인 거죠.
네, 엄홍길 대장 얘기를 하니까 또 그 이야기를 주제로 했던 영화도 있었잖아요.
네, 그 영화 히말라야요.
네, 히말라야.
네, 재밌게 봤었어요.
네, 저도 정말 재밌게 봤는데 그 영화를 보니까 또, 어, 산에 대한 열정이 아주 대단한 것처럼 보였는데 정말 쿠말로 씨도 자신이 아주 뿌듯했겠어요.
<laughs> 네. 네.
쿠말로 씨의 가족이나 주변의 반응은 또 어떻나요?
사실 이게 가- 단순히 가족 지인을 넘어서 온 국민이 쿠말로 씨의 에베레스트 등정을 축하해주고 있는데요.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인 사라이 쿠말로 씨의 에베레스트 등정 소식에 남아공 정부와 현지 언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도 모두 그녀의 업적을 축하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기 남아공 정부 공식 트위터에 아이모코도 사라이 쿠말로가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해서 어, 세계 정상에 오른 최초의 흑인 아프리카 여성이 되었다고 또 이를 매우 축하한다는 글이 올라와 있네요.
네,
정부의 축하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자부심이 아주 대단하겠어요.
네, 맞아요. 어, 쿠말로 씨는 이천십사 년, 십오 년, 또 십칠 년에도 계속 시도를 했었는데 세 번 다 연이어 실패했지만 에베레스트에 대한 꿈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도전하고 결국 꿈을 이뤄냈습니다.
네, 꿈이 있었군요.
네, 여기 사마이 쿠말로 씨의 인터뷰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꿈은 내가 숨쉬는 한 더 높이, 더 멀리 올라가는 것입니다. 내 아이들과 다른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길을 닦다 보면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도 기적적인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가는 길에 겪게 되는 어려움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달성하고자 하는 최종 목표에 집중하세요. 그들의 손을 잡고 그들 역시 불가능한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닫도록 동기를 부여하세요. 라고요.
네, 역시 꿈이 아주 중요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네,
또 꿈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이 음, 꿈을 이루기 전에 실패를 꼭 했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실패한 후에 용기를 잃지 않고 다시 한번 또 도전해서 결국에는 꿈을 이뤘다는 게 진짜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지난주에 또 김유란 단원이 꿈이 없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 또 이제 하나님이 말라위에 있는 동안 꿈을 주시겠다는 그런 소망을 또 얘기했었는데 또 분명하게 하나님이 꿈을 주실 것을 믿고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지난주에 했던 얘기가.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얼른 꿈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제가 봤을 때 금방 꿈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생활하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얘기해주고 같이 마음을 나눠주고 또 어떻게 도전하는지 또 실패하고 어떻게 다시 또 일어설 수 있는지 너무 많은 것들을 지금 배우고 있어서 네, 조만간 꿈을 찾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번 기회에 방송에 대한 꿈을 품는 건 어떨까요?
일단 사투리 교정을 좀 하고 <laughs>
<laughs> 아, 하지만 gbs 말라위에서 꿈을 펼치기 위해서는 한국말 사투리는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영어가 중요하죠.
여- 영어요?
네.
<laughs> 여- 공부할게요.
<laughs> 어쨌든 김유란 단원 꼭 말라위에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찾아서 돌아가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소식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라위의 월드캠프라고 할 수 있는 팔월에 있을 드림캠프를 위해서 요즘 교회 식구가 함께 후원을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후원을 위해서 다양한 회사를 찾아가서 아이와이에프를 소개하고 드림캠프를 소개할 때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마음을 여는 것을 볼 수 있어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우리를 향해서 모든 사람이 마음을 여는 건 아니더라고요. 배척을 당할 때도 있고 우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면 다시 한번 아이와이에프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우리가 하는 일들 앞에 더 깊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후원을 통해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또 알게 되고 배우게 된다는 마음이 듭니다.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 앞에 모든 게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십오 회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다시 더욱더 힘찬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오나나.